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엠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비거리를 주제로 한 레슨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 좋아하시죠? 비거리. <laughs> 저도 비거리에 대해 관심이 참 많은데요. <laughs> 비거리가 중요하죠. 골프에 있어서 음, 뭐 정확성이 최우선인 게 골프지만 아무래도 비거리가 안 나면 재미가 없어요, 골프가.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서 비거리를 늘리려면 뭐 많은 분명한 뭐 요소들이 있을 거예요. 힘도 있을 거고 회전력도 있을 거고 유연성도 있을 거고 뭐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제일 기초가 되는 거는 어쨌든 지면이에요. 지면. 지면을 활용한 지면반력. 저희를 체중, 저희의 체중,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작든 크든 그 힘을 잘 전달할 수 있게끔 받쳐줄 수 있는 그 지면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마치 스윙을 허공 속에서 공중에 떠서 하고 있는 것처럼 스윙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백스윙 할 때도 마찬가지고 칠 때도 마찬가지고 어디에 힘을 줄지도 모르고 어디에 힘을 받쳐서 얘를 전달을 해야 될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오늘 제 이제 제목이 오른 발바닥에 관한 제목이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길게 안 하고 짧게만 <laughs> 하겠습니다. 오른 발바닥에 포커스를 좀 맞춰보면 어, 많은 운동들이 그렇죠. 달리기를 할 때도 그렇고, 달리기를 할 때도 뭐 예를 들어 오른발을 뒤로 뺐다면 오른발을 박차면서 가고, 권투를 할 때도 그래요. 오른손잡이라면 오른발을 딛고 오른발에 힘을 실어야 세게 전달이 될 것이고, 야구도 마찬가지죠. 발을 디뎌야 세지지, 이 발이 힘이 없는데 이게 멀리 나가진 않아요. 절대로. 저희가 이 힘을, 지면을, 이 단단한 음, 지면이죠. 이게 만약에 지면이 뭐 물렁한 진흙이에요. 혹은 물이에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효과가 없는 거죠. 음, 그만큼 이 단단한 지면을 저희는 활용을 좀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힘을 어떻게 쓰냐 좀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백스윙, 백스윙부터가 굉장히 중요해요. 백스윙부터 뭐 어차피 힘을 쓰는 게 저희는 다운스윙 때 힘을 쓰지만, 이 다운스윙 때 힘을 쓰기 위해서는 그 준비가 단단하고 견고하고 안정적이어야 돼요. 그래야 저희가 힘을 쓸 수 있어요. 근데 백스윙의 그 준비 자세잖아요. 음, 저희가 활시위를 당기듯이, 활시위를 당길 때 막 이러고 막 당기는 거 아니잖아요. 분명히 뒷다리 벌치고 쫙 안정적이어야 세게 얘도 마찬가지로 발사가 되는 것처럼 백스윙도 마찬가지예요. 백스윙 가실 때 뭔가 무게중심이 흔들리면 안 돼요. 음, 안정적으로 오른발 안쪽, 제가 이제 맞는 레슨을 할 때 오른발 안쪽으로 철심이 땅속 깊숙이 박힌 것처럼, 이제 박힌 것처럼 오른발 안쪽으로 굉장한 이 견고한 음, 지지대가 있다고 생각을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요 사선으로.
이게 또 일자도 아니에요. 오른발에 힘을 실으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벗어나 버리면 이건 또 중심을 잃어버리는 거죠. 저희는 분명히 체중은 오른발로 가지만 몸이 이렇게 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저희 몸 안에서, 몸 안에서 여기가 버텨준 상태에서 체중이 이 오른발 안쪽, 음, 조금 더 깊게 얘기하면 오른발 안쪽, 음, 뒤꿈치 쪽, 그쪽으로 분명히 백스윙 top에는 힘이 실려 있어야 돼요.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지면의 힘을 활용을 하려면 저희는 오른발을 약간 박차줘야 돼요. 박차는 느낌이 아래에서 위로는 아니에요. 아래에서 위로는 아니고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박차주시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백스윙에서 골반 턴을 하려고 하신다거나 뭔가 체중 이동을 막 이렇게 상체를 하려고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이 많아요. 많, 제일 많은 분들은 하체를 쓰려고 하시는 분들. 근데 골반을 돌린다는 거는 분명히 체중 이동이 먼저예요. 슬라이딩이 먼저라고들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그냥 이렇게 오른발에 집중을 안 하고 슬라이딩을 그냥 한다고 하면 큰 힘이 없어요. 조금 더 포커스를 오른발 쪽에 맞춰서, 특히 오른발 안쪽, 제가 오늘 어, 오른발 안쪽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는 제가 이제 연습법이 이런 걸 가져왔어요. 제가 설명을 바로 그냥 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른발 바깥쪽 라인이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예 좀 오버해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자는 거예요. 사실은 요 정도 되고 뒤꿈치 이렇게 대각선 되는 게 맞지만 이 느낌을 잡기에는 이제 굉장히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 이, 이렇게 되려면 그 전에 뭔가 확실한 느낌을 좀 받자는 거예요. 확실하게 저희가 실질적으로 아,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거를 한번 받기 위해서 좀 더 오버를 해보, 해보자는 거죠. 백스윙 갔다가 백스윙 갈 때 분명히 오른발 안쪽 뒤꿈치 쪽으로 힘이 딱 실린 게 느껴지고, 그 다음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오른발 안쪽으로 박차는 거예요. 음, 박차는 거예요. 근데 이때 옆으로, 그러니까 위로가 아니에요. 점프가 아니에요. 점프가 아니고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밀려도 돼요. 옆으로. <laughs> 좀 처음에 이렇게 한번 느껴보세요. 자, 이렇게. 아, 좀 오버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스윙을 좀 해보면 갔다가 이런 느낌이죠. 음. 갔다가 이런 느낌. 음. 좀 오버하면 이렇게까지. 더 오버해 볼까요? 더 오버하면 요쪽이, 요쪽만 들리는 느낌을 가져볼게요. 요쪽. 요쪽이, 원래는 요쪽이 들리는 거잖아요. 근데 오른발, 어, 바깥날 앞쪽, 요쪽이 들리는 느낌으로 아예 이 방향으로 밀어보는 거예요. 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음. 이렇게 해보시면 어, 이게 또 하나 좋은 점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하체를 쓰려고 생각을 하시다 보면 제대로 이제 왼쪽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회전이 돼야 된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이게 왼쪽 골반에만 집중을 해가지고 왼쪽 골반을 당기려고 하면 잘 안 돼요. 예. 저희는 분명히 다운스윙 때 힘을 쓰고 있는데 힘을 쓸 때 뭔가를 당기는 힘으로는 사실은 힘 전달이 안 되잖아요. 예. 그거를 저희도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이게 당기지 못하는 거예요. 당기지 못하고 나가는 거예요. 힘을 쓰는 거예요, 또. 그렇기 때문에 왼쪽 골반을 자꾸 당기려고 뒤로 밀라고만 생각을 하면 힘 전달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느낌보다는 분명히 이렇게 회전이 돼야 되는 건 맞지만 이쪽 오른발 안쪽으로 요 방향으로 밀어보세요. 이렇게 저쪽으로 밀어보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왼쪽 골반이 뒤로 빠지게 됩니다. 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확실한 느낌을 좀 받으실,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잘 쓰시고, 이거를 뭐 제대로 샷을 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희가 지금 연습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만 포커스를 맞춰서 저희가 이걸 잘 하고 있는지만 한번 신경을 쓰시면서 샷을 하세요. 샷은 미스샷이 나도 돼요. 항상 연습할 때는 그런 거예요. 예, 잘 치려고 결과물까지 조, 좋으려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저희가 원하고자 하고 있는 연습이 잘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자, 일단 오른발만 이렇게 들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풀스윙을 일단은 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잘 안 되시니까. 이렇게, 이렇게. 음. 아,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샷을 하면 평상시보다 십 미터는 더 나가요. 확실하게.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이제 실전에서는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되죠. 연습할 때 이런 거를 몸에 익혀서 저희가 스윙에 이제 지면을 활용한 스윙을 몸에 익혀 놓고 실제로 어, 실전에서는 그냥 제 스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연습할 때는 확실하게 좀 이런 느낌을 가져가셔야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아, 지면을 박차라고 그러면 몸까지 들려요. <laughs> 몸까지. 그러니까 지면을 박차더라도 상체는 그대로 아래를 보고 있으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돌아가지도 마시고 이렇게 들, 들리지도 마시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점프를 하라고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들어버리는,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 상체는 그대로 눌러주고 하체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왼쪽 골반은 뒤로 빠지겠죠. 상체가 눌려져 있으니까. 이러면 편하죠. 네. 보면 이렇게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하라고 그러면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처음부터 샷을 하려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채를 일단 놓으시고 혹은 이렇게 잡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왼 무릎을 가만히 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만 이렇게 뛰는 거예요. 이렇게 뛰는데 피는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자, 보면 저 지금 보시면 왼쪽 무릎은 그대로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임팩트 하라고 그러면 다 이렇게 피세요. 이렇게 피는 게 아니에요. 피면 그냥 회전이 막힌 거예요. 음, 여기서 이제 회전이 안 되면서 깎여 맞고 슬라이스가 나는 거니까 왼 무릎은 굽혀져 있는 상태에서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왼 무릎은 그냥 그대로 두시고 오른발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피는 느낌. 이렇게. 요걸 연습을 먼저 해보세요. 이렇게. 왼 무릎이 이렇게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점핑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 샷으로 한번 들어가십시오. 이렇게 해보시면 느낌이 좀 오실 겁니다. <laughs> 오늘도 어, 이 연습 열심히 해보시면 분명히 효과가 있으실 겁니다. 많이 연습해 보시고 다음에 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